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pick한 영어 한 문장은 정신이 없어서 아무 생각이 안 날 때, 기억이 안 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첫 번째, my brain isn't braining. 두 번째, my brain is fried. 세 번째, my brain stops working. 세 가지 표현, 오늘 제가 pick한 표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쉬는 날입니다. 그래서 집사람하고 데이트를 하려고 하는데 집사람은 마사지 받으러 갈 생각이에요. Hi, how are you? Hi. 저 지금 사촌인데 저희 집 옆에서 닭을 키우고 있어요. 그 사봉, 닭싸움용 닭. 나중에 닭싸움도 한번 보러 가도록 할게요. 우리 캐나다 이모 나가셨나? 이곳이 캐나다 이모가 사시는 곳인데 이따가 같이 점심을 먹을 예정입니다. 저 캐나다 이모가 계속 캐나다 와서 살라고 계속 제 와이프를 꼬셔가지고 와이프는 거의 다 넘어왔어요. 넘어갔어요. 이미 캐나다 티켓팅을 했어요, 와이프는. 와, 덥다. 덥네요. 엄청 덥네요. 오토바이를 한동안 좀 오토바이 구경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비싸더라고요. 오토바이가 비싸요. 일단 저희 <laughs> 우리 태양을 피하고 싶은 우리 집사람 와이프하고 마사지를 받으러 가는데 마사지 그 앞에 주차할 데가 없어서 걸어가고 있어요. 걸어가도 충분하거든요. 그렇게 뭐 먼 거리가 아니라서.
Dool na siya sa kuan.
네, 햇볕은 정말 힘드네요. 어휴, 날 밝은 거 보소. 와, 한 5분만 서 있으면 그냥 쓰러지겠는데? 와, 이분은 거의 12시간 이상 저기 서 계세요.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누굴 기다리시는 것 같은데, 네, 조금 아프신 분이긴 합니다. 제가 걸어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곳에서는 걸을 수가 없는 게 첫째, 너무 덥고, 두 번째, 흙먼지가 너무 심하고, 세 번째, 지푸니 매연이 장난 아닙니다. 못 걸어 다녀요. 저희 집이 village 안에 있으면 뭐 시도 때도 없이 나가서 걷겠는데, 저희가 대로변에 있어서 그 공기가 조금 안 좋아요.
도착했습니다. 저희 동네 마사지 샵. 저 집사람하고 같이 왔어요. 와이프하고. 와이프하고 마사지 온 게 몇 년 된 것 같은데, 그치? 몇 년 됐지, 마사지. 집사람은 마사지 한 지 몇 년 된 것 같아요. 같이 그냥 뼈마디를 다 풀었다가 다시 조립하고 노곤노곤하게 마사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청소 중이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더워. 아직, 12시인데 아직 오픈 안 했구나.
안녕하세요. 여기 마사지 샵 왔어요.
마사지 다 받았습니다. 와, 한숨 잘 잤네요. 더울 때는 확실히 마사지 받으면서 한숨 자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와, 지금 더워.
You want to eat there?
No. You said it's expensive. 오, 더워. 오. 다시 집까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시끄러워. 새로운 상가가 생기나 봐요. 우리 동네가 시골인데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 쉬는 날이고요. 그래서 집사람과 데이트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 데이트 장소로 마사지를 받았어요. 둘이 마사지 받고 아들 픽업하기 전에 같이 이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 먹으면서 데이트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집에서 일을 할 때는 항상 붙어 있었는데 이제 제가 다른 일을 시작하면서 일주일에 딱 2번 쉬거든요. 2일. 그때만 이제 집사람하고 데이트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지난주까지 집사람이 아파가지고 데이트를 못했어요. 홍콩 갔다 와서 계속 아팠거든요. 지금도 완전하게 완쾌되진 않았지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오랜만에 둘만의 시간을 갖는 그런 날입니다. 여기는 차콜 보이라는 체인점이고요. 프랜차이즈 체인점이고요. 이 나라 대표 바베큐를 파는 곳이에요. 특이하게 콤보 세트에 굴, oyster를 포함한 세트가 있네요. 저는 굴은 좋아하는데 한국에서만 먹어요. 여기서는 안 먹어요. 혹시나 상했을까봐 안 먹습니다. 굴은 겨울에 먹어야 되거든요. 겨울 때 굴 좋아합니다. 지금 점심시간인데 아무도 없어요, 손님이. 그래서 긴가민가 했거든요. 아, 여기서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손님이 없다는 건 맛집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서 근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들어오긴 했습니다. 에어컨 때문에. <laughs> 다른 건 없고 에어컨 때문에 왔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데가 팝시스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에어컨이 없어요. 근데 에어컨 때문에 왔죠. 그리고 에어컨 밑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배고프다. 들어오니까 배가 고프네. 아까는까지는 생각이 없었는데 들어오니까 배가 고프네. 이 냄새, 그릴하는 냄새가 배고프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보통 고기는 숯불에 구우면 그냥 평타 이상 치니까 그렇게까지 못 먹을 정도 아닐 거예요. 다 익히지 않았다면 못 먹겠지만 웬만큼 그냥 평타 이상은 맛있죠. 점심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 아들 픽업하러 아들 학교로 갈 생각입니다. 와, 이 더위 어쩔.
Wow.
산, 와, 어쩔. 아이고, my, oh my God.
Wow, this one's hot.
와, 너무 더운데? 자, 일단, 아들 학교로 갈게요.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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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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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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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